안녕하세요, 진박사입니다. 오늘은 사용해보면 삶의 질이 올라가는 다이소 가성비 꿀템을 준비했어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된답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게요. 최근 집 현관문 앞 동작 센서 등이 작동을 안 하길래 다이소에 가서 LED 동작 센서 등을 사왔습니다. 움직임을 감지하는 센서 등인데요. 밤에 집에 들어오면 어두컴컴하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서 현관문 쪽에 센서 등이 없다면 설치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구성품은 센서 등이랑 자석 부착식 플레이트로 구성되어 있고 건전지는 triple A용 세 개가 들어가는데 따로 구입하셔야 해요. 건전지를 넣으려면 드라이버로 열어야 해서 드라이버도 준비해주세요. 설치법은 간단한데요. 제품 뒷면에 걸이홈을 이용해서 거치해도 되고 자석 부착식 플레이트를 사용해서 원하는 위치에 설치하면 끝이에요. 센서등 옆을 보면 off, auto, on으로 버튼을 조정할 수 있는데 자동으로 움직임을 감지해서 등이 켜지게 하려면 오토로 놓고 사용하면 되고 일반 등처럼 껐다 켰다 하시려면 on, off로 조정하면서 사용하세요. 오토로 사용하게 되면 전력 낭비를 막기 위해서 어두운 곳에서 작동이 되며 센서 등은 약 이십오 초 정도 지속되다가 꺼진다고 해요. 현관문에 설치해봤는데 센서 감지도 잘 되고 불빛도 굉장히 밝아서 만족스럽게 사용 중이에요. 가성비 좋은 센서 등을 찾는다면 다이소 LED 동작 센서 등 추천합니다. 최근 다이소에서 산 제품 중에서 잘 사용하고 있는 스펀지 비누 받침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집 욕실에 사용하던 비누 받침은 비누를 사용하고 놓기를 반복하다 보면 비누가 물러지면서 받침에 묻거나 물때 등이 생겨서 나중에 물로 세척해도 잘 안 닦이더라고요. 매번 받침을 닦아주는 것도 귀찮고 해서 다이소 스펀지 비누 받침을 사봤어요. 폴리우레탄 스펀지 특성상 물을 흡수하지 않고 배출해서 비누 물러짐을 방지해준다고 해요. 구성은 스펀지와 물받침 두 개로 되어 있어요. 스펀지 위에 비누를 올려두면 되는데 플라스틱 재질로 된 물 받침은 스펀지 아래에 깔거나 빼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기존 비누 받침을 빼고 스펀지 비누 받침을 사용해 봤는데요. 스펀지 비누 받침을 사용하다 보면 스펀지에 묻은 비누 앙금으로 간단한 욕실 청소도 할 수 있더라고요. 전 스펀지에 묻은 비누 앙금을 이용해서 세면대를 한번 닦아주고 스펀지를 깨끗이 세척 후 다시 비누 받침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스펀지 자체에 구멍이 송송 뚫려 있어 물을 머금지 않고 금방 빠지고 말라서 물때나 곰팡이 같은 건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가성비 좋은 비누 받침을 찾는다면 다이소 스펀지 비누 받침 한번 사용해보세요. 주방 배수구에서 올라오는 냄새나 주변에 낀 때들 없애려고 가끔 청소할 때마다 정말 청소하기 싫어 죽겠어요. 그러다 다이소에서 붓기만 하면 끝! 문지를 필요 없는 청소 마법이라는 문구를 보자마자 바로 사왔어요. 이름하여 홈스타 발포 배수구 세정제. 홈스타 제품은 워낙 유명하잖아요. 직접 사용해 볼게요. 한 박스에 삼천 원이고 세 포가 들어있어요. 한 포당 천 원이네요. 패키지 뒷면을 보면 사용법이 나와 있는데요. 정말 간단해요. 사용 전 배수구 오물을 비워주고 한 컵 정도의 냉수를 준비하여 배수구의 망에 물을 조금씩 부어 적신 후 발포 세정제를 부어주세요.
그리고 물을 구석구석 조금씩 부어주면 청소가 시작되는데요. 이때 거품이 막 올라올 거예요. 세네 시간 경과 후 흐르는 물에 헹궈주면 청소는 끝이에요. 때는 어느 정도 없어졌고 냄새는 확실하게 안 나긴 하는데 더 효과를 보려면 세정제 사용 후 직접 청소만 해줘도 때까지 완벽히 제거 가능할 것 같아요. 한 달에 두 번 정도 사용하면 청결한 배수구를 유지할 수 있다니까 주기적으로 사용해 봐야겠어요. 손쉽게 배수구 청소를 원한다면 발포 배수구 세정제 사용해보세요. 예전에는 혼자 살 때 매번 밥 해먹기가 귀찮아서 햇반을 자주 먹었는데 가끔씩 직접 밥 해먹고 나면 남은 밥들은 밥통에 보관하다가 너무 오래돼서 먹지 못하고 버린 적이 많았는데요. 그러다 다이소 전자레인지용 보관용기를 사용해봤는데 너무 좋아서 오늘 소개하려고 합니다. 남은 밥 보관하기에는 이 보관용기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먼저 밥을 지은 후 보관용기에 일 인분 양으로 소분해서 담아줍니다. 그리고 냉동실에 냉동 보관해주세요. 그러다 집밥이 생각날 때쯤 한 번씩 냉동밥을 꺼내 전자레인지에 돌려만 주면 됩니다. 스팀 자동 배출이 되기 때문에 뚜껑을 닫은 채로 돌려주세요. 그러면 다시 따뜻하고 맛있는 밥으로 돌아온답니다. 햇반아 이제 안녕? 전 주말이나 시간 여유 있을 때 한 번에 많이 해서 보관해놓고 밥 먹고 싶을 때마다 꺼내 먹고 있어요. 바쁜 현대사회에 꼭 필요한 아이템, 전자레인지 보관용기 꼭 써보세요. 택배를 보내거나 받을 때 물건을 안전하게 보내기 위해 완충재를 사용하는데요. 대부분 포장용 에어캡을 많이 사용하는데 오늘 소개할 상품은 종이로 만들어진 친환경 포장재 크라프트 종이 완충재입니다. 완충재 전체가 종이로 이루어져 있고 크기는 가로 삼십 센티미터, 세로 삼십팔 센티미터로 총 열 매가 들어있어요. 완충재로 사용하기 위해서 종이 양옆을 잡아당겨주면 되는데 이렇게 종이를 당기면 종이가 벌집 모양으로 변하면서 최대 일 점 사 배까지 늘어나게 됩니다. 종이 구조 특성상 좌우로 늘리면 세로 길이가 줄어드니 참고하세요. 벌집 모양으로 늘린 종이 완충재는 큰 충격이 가해져도 충격이 분산되는 완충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어느 정도의 완충 효과를 가지고 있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먼저 포장 전 제품을 떨어뜨렸을 때입니다. 이번엔 크라프트 종이 완충재로 포장 후 떨어뜨려 볼게요. 종이를 완전 펴서 벌집 모양으로 만들어주고 제품을 포장해주세요. 아까처럼 떨어뜨려 봤는데 완충 효과가 확실하게 느껴지네요. 택배 보낼 때 완충재로 사용해도 좋지만 선물 포장용으로도 사용해도 좋답니다. 또 친환경 포장재로 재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용 후 종이로 분리배출해주면 되니까 환경도 생각하고 완충 효과도 좋은 크라프트 종이 완충재 한번 사용해보세요. 정말 추천합니다. 평소에 물이나 음료 많이 마시는 분들 있으시죠? 저도 집이나 회사에서 항상 책상 위에는 마실 게 있는데요.
컵에 마실 걸 담아둔 경우에는 위가 뚫려 있어 먼지나 이물질이 들어갈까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소에 가서 실리콘 뚜껑을 하나 샀어요. 다이소에는 다양한 실리콘 뚜껑을 팔고 있는데 구입 전 제품 사이즈를 꼭 확인 후 구입하세요. 처음 사용하기 전에 중성세제나 스펀지로 잘 씻은 후 자연 건조한 다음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산 제품은 손잡이 부분에 보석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잡기에도 편하더라고요. 컵에 실리콘 뚜껑을 올려두면 보온이나 보냉 효과도 있어서 온도 유지도 돼서 좋고 뚜껑이 있어서 오래 두고 마셔도 먼지가 들어갈 걱정을 하지 않아도 돼요. 사이즈만 맞으면 다양한 컵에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저기 잘 사용하고 있어요. 실리콘 뚜껑만 있으면 앞으로는 컵에 먼지 들어갈 걱정하지 않아도 되니까 꼭 한번 써보세요. 아침에 머리 말린다고 드라이기 한번 하고 나면 바닥에 떨어진 엄청난 양의 머리카락 때문에 매번 청소기 돌리기 귀찮으셨죠? 쉽고 빠르게 머리카락을 청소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사용해보세요. 앞으로 우리 집 바닥을 책임질 롤 클리너입니다. 제가 구입한 제품은 스탠드형 롤 클리너인데요. 세워서 보관 가능하기 때문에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요. 청소가 필요할 때 케이스에서 롤 클리너를 분리한 뒤 먼지나 각종 털들이 즐비한 바닥이나 카페트 위를 밀고 다니면 됩니다. 평소 드라이만 해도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는 분들한테는 정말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롤 클리너로 한 번만 밀어줘도 시트지에 다 붙어 나오더라고요. 다 사용한 시트지는 그냥 뜯어서 버려주세요. 쉽고 간편하게 바닥 머리카락을 청소하고 싶다면 다이소 롤 클리너 사용해보세요. 집 신발장 열 때마다 퀴퀴한 냄새가 나길래 신발장에 사용할 탈취제를 사기 위해 다이소에 왔습니다. 다양한 신발장 탈취제를 팔고 있는데 그중 상쾌한 숲속 향이 나는 탈취제를 한번 사봤어요. 가격은 천 원으로 탈취제 한 개가 들어있습니다. 제품 포장지를 뜯으면 플라스틱으로 된 케이스와 향이 나는 membrane, 양면 테이프로 구성되어 있어요. membrane을 꺼내 플라스틱 케이스에 넣어주기만 하면 탈취제는 완성이 됩니다. 완성된 탈취제를 신발장에 놓기만 하면 되는데요. 양면 테이프도 있어서 전 벽면에 붙여서 사용하고 있어요. 일반적인 신발장 크기 기준으로 탈취제는 두 개 정도 사용하는 게 좋고 유효기간은 개봉 후 이 개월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이 개월에 이천 원씩만 투자하면 신발장에 퀴퀴한 냄새를 잡아주는데 괜찮지 않나요? 저는 이 개월마다 탈취제를 갈아주고 있는데 지금까지 만족스럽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 저렴하면서 효과 있는 다이소 신발장 탈취제 한번 써보세요.